안녕하세요, 빨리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멤버를 모집했는데요. 바로 나와주세요!
안녕하세요. 저는 빨간누구랑 잘생긴 베니입니다.
너가? 죽어. 어? 죽으라고.
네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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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뭐가 인구야. 일단 갑시다. 갑시다.
초면인데.
음, 뭔 소리지? 아, 진짜 뭔 소리예요. 일단 갑시다. 얍. 아이, 나 왜 이렇게 못해. 음. 느리다, 느려. 살, 살려주라고? 점점점. 아, 나 밟았어. 어딨어? 아, 위에 있어? 와라. 키우? 신입생. 그러면 안 돼. 죽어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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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일단 갑시다. 에헤이. 내가 할 소리예요. 아, 느리다. 먼저 가버리기. 에헤이. 아까 한 소리구나. 아우, 왜 이렇게 안, 어려워. 뭐야? 빨리 와라, 신입생 베뉴. 어디 가셨냐고? 구스테지야. 나니? 나니 가스키. 아!
모두 누리군? 누구? 프로? 아, 빨리 가야겠다. 이십일 스테이지. 내려간다. 기다려줘. 어? 오키. 기다려주겠냐? 몇 스테이지인데 신입생. 기다리자. 그림이나 그릴까? 빨뉴를 그려봅시다. 빨뉴를 그려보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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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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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. 구독, 구독. 구라고? 가보자. 이 정도 있겠지? 내가 왔다. 내가 왔다. 진짜. 왜? 왜 하필 선생님이라 하는 거야? 빨리요. 너무 어려워요? 아, 음. 아, 그래. 그럼 죽어. 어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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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안 죽네. 이거 컷 편집 해주세요. 하하. 아, 아? 싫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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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단 말이야! 죽는 걸 막았지? 는 아니다. 하! 해치웠나. 빨리 갑시다!
한 번 더.
아! 죽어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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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You out! 왜 안 밀어? You out! You out? 제대로 할게요. 맞춤법 진짜 틀리네.
왜 이렇게 느리냐? 아, 언제 와? 아, 저기 있네. 가자. 제정신이 아닌데? You out! 크크크크크크크크. 언제 오냐? 나 먼저 간다. 점점점점점점. 점점점점이라니.
죽어 이 사람아!
죽어 이 사람! 야, 사장한테 뭔 말버릇이야? 응? 말버릇이 그게 뭐야? 어디 갔어? 찍기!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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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하, 이겼네. 자, 이렇게 월홉 스테이지 해봤고요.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와, 너무 재밌다. 하하하, 나도 재밌어요.